Crested gecko 학명 어, Choloepus ciliatus. 나도 처음 들어봤어. 성체 평균 무게가 삼십오 그램 이상. 보통 삼십오 그램에서 많이 나가는 거 육십 몇 그램도 봤는데 엄청 크더라고. 뉴칼레도니아 남쪽 노우메아에서 서식하는 아이들입니다. 순수 한국어로는 볕도마뱀이라고 불리는데 눈 위에 있는 눈썹 때문에 그렇게 이름이 붙여졌다고. 여기 눈썹, 속눈썹이 이렇게 예쁘게 나 있죠. 그래서 속눈, crested가 속눈썹이라는 뜻이고 속눈썹 도마뱀이라는 뜻입니다. 어, 크레는 정말 다양하고 또 breeder들마다 부르는 이름이 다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몸 구조, 어, 이름을 붙이는 특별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도살이라고 하죠. 등, 등 쪽 무늬를 도살이라고 합니다. 도살이 넓습니다. 그러면 등이 넓은 거예요. 여기 등 무늬 쪽이, 이쪽이 넓은 거. 음. 그리고 upper lateral, lower lateral, lateral 위쪽 아래쪽으로 이제 이거 딱 반으로 쪼개서 보는 거고요. 자, 크라운은 머리 왕관, 이쪽, 이쪽 벼슬을 이야기하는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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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을 크라운이라 그래요. 그리고 어, 뭐 그 정도가 뭐 kneecap fringe 이런 말 잘 안 써요. 어. 자, 어, 그 이거 아시나? 레게 알아요? 레게? 레게는 내가 지금 한 거 크레고, 레게는 leopard gecko. 어, 아, leopard gecko. Leopard gecko는 이렇게 유전자를 되게 많이 이렇게 그 뭐 우성 유전자, 열성 유전자, 그 멘델의 유전 법칙에 의해서 빨갛게도 뽑아내고 노랗게도 뽑아내고 막 빨간 애들은 점점 더 빨갛게, 노란 애들은 점점 더 노랗게, 하얀 애들은 점점 더 하얗게 해서 계속 이렇게 만들어 나가요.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만들어 나가요. 이렇게 보세요. 색깔을 계속 개량해서 다음 때 다음 때 일 년에 한 번 정도, 어, 일 년에 한 번, 아, 일 년에 한, 그, 한 번 짝짓기에서 막 사 차 산란, 오 차 산란까지 하기 때문에 새끼를 보통 열 마리, 일 년에 열 마리 정도 낳아요. 어, 뭐 여덟 마리, 여섯 마리에서 열 마리, 열 몇 마리도 낳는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내가 좋아하는 애, 좋아하는 애를 데리고 와가지고 붙여가지고 그 다음에, 붙여가지고 그 다음 애를 일 년마다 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개량 품종을 계속 만들 수 있는 거야. 인라인 브리딩이라고 하죠. 어, 예, 그런 식으로 하는데, 어, crested gecko는 확정된 유전자가 아직 두 개밖에 없어요. 이게 lily white, 첫 번째가 lily white, 우성, 우성이고요. 우성 유전자고, 흰색 빛깔을 띄어요. 엄청 혀-, 흰색이에요. 원래 crested gecko 보통 색깔이 뭐 이렇거나 이렇게 보통 이래요. 그냥 주황색, 갈색 이런 느낌이에요. 무늬도 별로 없고. 근데 이, 이것도 개량 많이 된 거예요. 요거는 이제 할리, harlequin이라고 뭐 하는데 많이 개량된 거고, 얘는 그, 그러니까 유전, 확정 유전자라고 하는 거는 쟤들은 개량이 된 거야. 예를 들어서 무슨 말이냐면은, 어, 그림판으로 설명을 하면은, 이 gecko가 이렇게 있으면 뭐 이렇게 생겼잖아요. 어, 꼬리 이렇게 있고 뭐 발이 이렇게 있을 거잖아. 그러면 이렇게 옆, 옆구리를 반으로 잘랐을 때 보통 자연에 있는 애들이 다 이렇게 생긴 애들인 거야. 근데 얘도 보면 자세히 보면 무늬가 있긴 있어요. 근데 이 무늬가 진한 애들이 있겠죠. 유독. 그런 애들이 나온단 말이지, 자연에서도. 유독 옆구리에 예쁜 무늬가 진한 애들이 나오는 거야. 막 주황색이라든지 막 이런 식으로 불꽃 무늬로 이렇게 나오는 거야. 막 이렇게, 어? 이렇게 나와. 어? 예쁜데? 그래서 막 주황색으로도 나오고 밑에 약간 흰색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애들도 있어요. 흰색으로. 흰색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애들도 있단 말이야. 이뻐. 어, 얘들, 요런 애들만 자꾸 모아가지고 인라인 브리딩을 하는 거예요. 요런 애들로만 계속 교배를 붙이는 거지. 어? 얘랑 비슷한 애랑 해가지고 교배 붙여. 그럼 그 다음 때 애가 나오겠죠. 그럼 그 다음 때 애가 한 열 마리 정도 나온다 칩시다. 열 마리 중에는 엄마 아빠 부개체 모개체보다 엄마 아빠보다 덜 발현된 애들도 있을 거고 더 발현된 애들도 있단 말이지. 어, 형제 어서와. 그쵸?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지? 더 발현된 애들도 나올 거 아니야. 더 저런 패턴이나 무늬가 뛰어난 애들이 나올 거 아니야. 왜냐면 엄마도 이런 패턴이 뛰어난 사람, 뛰어난 애들, 어, 애기도 이런 패턴이 뛰어난 애기, 어, 아빠를 합쳐가지고 엄마 아빠가 이런 패턴이 뛰어난 애들끼리 교배를 시켜서 나오니까 새끼 열 마리 중에 몇 마리 정도는 더 뛰어난 애들이 나온다는 거지. 그죠? 더 뛰어난 애들이 나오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계속 개량을 하는 거야. 그런 식으로 계속 개량을 하면은 이제 뭐 요런 애들이 나와요. 더 밝은 색으로 이렇게 나온다든지 불꽃 무늬가. 아니면 흰색이 더 많이, 원래 배 밑에만, 부개체 모개체들은 배 밑에만 깔렸었는데 흰색 이제 이런 화이트 월이라 그래요. 이게 더 많이 올라온다든지 이런 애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지. 근데 이거는 유전적으로 다른, 그러니까 유전 형질은 아니고 그냥 개량됐다고 말하는 거고, 여기서 말하는 이 유전 형질은 여기서 보면은 지금 확정된 크레 유전자라고 하는 거는 돌연변이를 말하는 거예요. 그 돌연변이가 또 유전이 돼. 그거를 확정된 유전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 돌연변이가 바로 첫 번째가 릴리 화이트입니다. 흰색이 계속 유전되는 거야. 계속 흰 애들이 나오는 거예요. 흰색이랑 뭐 되게 하얀 애랑 뭐 또 다른 애랑 붙였는데 또 흰색이 나와, 새끼가. 아, 이거 돌연변이 유전자가 유전이 되네? 이렇게 되는 게 이제 릴리 화이트. 이런, 그리고 새끼 때는 좀 이렇게 색깔도 많고 이렇게 노란빛도 띄고 있는데 크면은 진짜 이렇게 하얘져요. 완전 새하얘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새하얘져요. 엄청 하얗죠. 이렇게 되는 게 릴리 화이트 굉장히 비쌉니다.
어, 릴리 화이트는 영국에서 이제 이렇게 교배를 시켜서 전문적으로 이제 브리딩을 하는 breeder, 영국 breeder 닉 럼브에 의해서 발견됐다고 합니다. 어, 이게 그런 유전자인 거죠. 어, 그런 이제 돌연변이 유전자인 거죠. 그죠? 세상에 처음 나온 릴리가 이랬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주황색이죠. 별로 막 모르겠죠. 엄청 하얀지. 그래도 새끼 때도 이미 다른 애들보다 하얀 편인 거예요. 근데 크면 이렇게 하얘져요. 릴리도 다른 유전자들과 같이 랜덤 페어링을 통해 돌연변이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몇 세대를 걸친 브리딩을 통해 우성으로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릴리가 유전이라는 것을 알아낸 후 럼은 superform을 시도해본 결과, superform은 뭐냐면 릴리랑 릴리를 붙이는 거예요. 릴리랑 릴리를 교배시켜서 슈퍼 릴리를 만들려고 했거든요. 근데 all white gecko가 나오긴 하지만 치사 유전이라는 것을 증명해냅니다. 치사 유전은 뭐냐? 무조건 죽어요. 릴리 화이트 암컷, 릴리 화이트 수컷을 교배시키면 나오긴 나와요. 알에서 깨어날 수도 있어요. 보통 알에서 다 죽는데요. 근데 알에서 나오더라도 바로 죽어요. 치사 유전자인 거야. 릴리 두 개의 유전자가 섞이면 무조건 죽는 거예요. 치사 유전자라는 걸 밝혀냅니다. 이렇게 하얀 애가 나오는데 다 죽어요. 그리고 이제 우성 유전자, 유성, 우성 돌연변이 유전자가 밝혀졌고요. 우성 돌연변이 유전자는 부개체나 모개체 중에 한 개체라도 이 돌연변이 유전자를 갖고 있으면 새끼가 오십 퍼센트 확률로 이 릴리가 나옵니다. 그게 우성이고요. 열성은 axanthic입니다. 반대죠. 까만색입니다. 새까만 애들이 나오는 거예요. 요런 새까만 애들이 나옵니다. 새까만데도 이렇게 완전 새까만 애들도 있고 옆구리에 또 이렇게 무늬가 있는, 레터럴에 무늬가 있는 친구들도 있죠. 크레이 유전자 중에 유일하게 열성으로 밝혀진 axanthic. Axanthic은 알비노와 반대되는 단어로 노란색 점이 올라오지 않는 유전자입니다. 어, axanthic은 런던에서 크레 취미생활로 하시던, 어, 런던에서 크레를 취미로 키우시던 분이 세계 최초로 발견해서, 어, 이렇게 이제 수입이 되고 이렇게 퍼져, 교배시켜서 퍼져나가기 시작한 거죠. 어, 지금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axanthic은 많이 안 풀렸어요. 아직도 제가 알고 엄청 비싸요. 릴리는 엄청 예쁘고 그래서 많이 풀려가지고 지금 엄청 좀 많이 싸졌어요. 가격 많이 내려갔어요. 일 년 전만 해도요, 이런 릴리 한 마리 오백만 원, 천만 원씩 했어요. 오백, 천만 원씩 했어요. 퀄리티에 따라서. 지금 여기 있는 애들이 최상급 퀄리티거든요. 이런 애들은 천만 원씩 합니다. 천만 원, 이천만 원도 했어요. 진짜로. 지금은 많이 떨어졌어요. 이런 애들 뭐 오백만 원, 삼백만 원 선으로 많이 떨어졌고, 새끼들은 지금 뭐 십만 원, 아, 십만 원은 오바고, 한 삼십만 원, 오십만 원, 퀄리티에 따라서 백만 원, 이백만 원 정도까지 합니다.
삼십만 원대 새끼가 나온 게 새끼도 옛날에 백만 원씩 했었어요. 릴리. 작년까지만 해도 엄청 비싼 morph였고요. 자, patternless. 지금부터 morph예요. 유전자는 끝난 거예요. 돌연변이 유전자는 끝났어요. 두 개가 다예요. 흰색, 까만색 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는 개발시킨 거예요. Patternless는 뭐냐면은 보시면은 보통 패턴이 이렇게 있어요. 요런 패턴 아니면은 뭐 요런 패턴, 패턴이 있죠 지금. 그러니까 요런 무늬들, 무늬들이 있죠. 무늬들 요런 막 이글이글거리는 무늬라든지 아니면 요렇게 요런 무늬들이 있죠. 요런 무늬들, 요런 무늬들, 요런 무늬들이 있죠. 근데 얘는 보면은 patternless는 무늬가 없어요. 아예. Patternless 무늬 아예 없어요. 그쵸? 깨끗하죠? 뭐냐면은 아까 말했던 거랑 비슷한 거예요. 유독 무늬가 없는 애들이 있는 거야. 좀 연하거나 없어. 그런 애들을 구해가지고 수컷 암컷을 붙이는 거야. 그럼 새끼들 중에서도 또 유독 무늬가 없는 애들이 있겠죠? 계속 그렇게 인라인 브리딩을 하는 거예요. 그런 애들끼리만 짝짓기를 계속 시키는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무늬 없는 애들이 나와요. 이게 바로 patternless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morph. 단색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인기 만점. 어, 베이스도 다양하다. 요즘은 그러니까 axanthic, 아까 말했던 이 돌연변이 axanthic 유전자가 아니더라도, 열성 유전자가 아니더라도 그냥 까만 애들이 있어요. 그냥 새까만 애들이 있어요. 좀 까만 편인 애들. 이렇게 새까만 애들은 잘 없고, 그래도 까만 애들이 있거든요. 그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patternless로 이제 있죠. 까만색, 주황색, 노란색 뭐 많아요. 크림색도 있고요. 갈색도 있고요. 빨간색도 있고요. 음, bicolor. 어, patternless의 상위 morph라고 할 수 있으며 단색이 아닌 dorsal 쪽 색감의 베이스와 살짝 다릅니다. Dorsal 베이스 색깔이, dorsal이 여기입니다. 등 쪽 색깔이 좀 다르고, 어, 뭐 요 정도가 bicolor, 두 가지 색상이라는 뜻이고요. 그죠? 뭐 이렇게 돼 있고요. 타이거, 호랑이 무늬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예전에 처음 crested gecko 입문했을 때 이 타이거 애들을 좀 많이 모으고 싶었어요. 타이거 애들 이쁜 애들 졸라 많아요. 진짜 비싸요. 타이거도 이 무늬가 막 길게 이어져 있고 많고 이러면 더 비싸요. 어. 그래서 기본 morph 중 하나이자 굉장히 화려한 타이거. 어. Dorsal에서 선들이 레터럴로 호랑이 무늬처럼 내려오는 특징. 무슨 말이냐면 여기 dorsal이 여기 등 쪽이라 그랬죠. 여기서 내려와요. 배 쪽으로, 옆구리 쪽으로 이렇게 무늬가 내려오는 거예요. 이걸 이제 타이거라 그래요. 뭐 orange tiger, red tiger 이런 식으로 많아요. 이것도. 음. 이거 퀄리티 좋은 애들 진짜 좋아요. 이거 진짜 예뻐요. 이것도 색깔 많거든요. 이것도 진짜 예쁜 애들 많아요. 브런드, 아, brindle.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morph입니다. 어.
Brindle은 어 무늬, 그러니까 타이거보다 무늬가 좀 더 잘게 쪼개져 있는 애들인데, 어 뭐 많아요. Brindle도 종류가 되게 많아서, 그러니까 뭐 이렇게 타이거처럼 길쭉길쭉하게 연결된 게 아니라 좀 잔 패턴이 많은 애들을 그냥 다 brindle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Brindle 중에서도 잘게 잘게 쪼개지다가 이렇게 점처럼 나오는 애들이 있어요. 까만 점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애들이 있어요. 이게 까만 점이 보통 한 백 개 이하면은 달마시안이라고 하고요. 백 개 이상이면, 백이십 개 이상이면은 슈퍼 달마시안, 슈퍼 달마라 그래요. 음, 어, 달마시안이라는 morph. 어, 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플레임. 이제 요게 제일 인기가 많고 제일 많이 키우는 이제 제일 대중적인 morph입니다. 옆구리에 이렇게 불꽃 모양이 이렇게 이글이글하는 불꽃 모양이 조금 올라오죠. 이, 이거는 이제 퀄리티가 많이 좋은 편은 아니라고 저는 봐요. 어, 기본 베이, 베이스 morph 플레임. 어, 아까 전에 보셨던, 처음에 보셨던 이런 것도 플레임이에요. 플레임, 옆, 옆구리에 플레임 올라오죠, 불꽃. 근데 이거는 까만 베이스에 흰색으로 올라오니까 이런 애들은 퀄리티 너무 좋죠. 너무 예쁜 거고요. 퀄리티 좋은 거예요. 얘도 릴리인데, 세상에 처음 나온 릴리인데, 릴리인데 옆구리에 이제 베이스가 이렇게 불꽃 모양이 있죠. 그죠? 이것도 불꽃 모양이 있는 거예요. 이건 어떤 식이냐면요. 제가 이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얘들은 릴리잖아요. 기본적으로 릴리는 아까 말했지만 돌연변이 유전자고 우성 유전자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도마뱀이 이렇게 있어. 어? 도마뱀이 이렇게 있잖아. 도마뱀이 이렇게 있는데 옆구, 옆구리를 여기 반을 요렇게 가를게요. 일단 요렇게 갈랐을 때 요 예를 들어서 쟤들은 패턴 무늬가 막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이렇게 어? 막 이렇게 올라왔어. 어, 막 여, 주황색도 올라오고 노란색도 막 올라오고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그죠? 근데 그 위에 이거 화이트 월이라고 해가지고 아까도 이야기했었죠. White wall. White wall이 이렇게 다 올라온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되세요? 화이트 월이 이렇게 많이 올라와서 이렇게 칠해져 있는 거예요. 지금 이만큼 이렇게 가려져 있는 거야. 보이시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화이트 월이 밑에서 올라와서 이거 가리고 있는 거라고. 얘들은 아까 전에 bicolor 이야기했던 거 기억나세요? Bicolor는 두 가지 색상이라 그랬죠. 얘들은 세 가지 색상인 거예요. 흰색, 주황색, 까만색도 보이죠? 흰색, 주황색, 까만색이 다 섞여 있는 거예요. 흰, 주, 깜 다 섞여 있죠. Tricolor라 그러고, 릴리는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릴리는 근데 tricolor라고 안 하는 게 그냥 릴리라고 하는데 뭐 tricolor가 섞인 릴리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게 아까 말했잖아. 릴리는 이게 우성 유전자라서 어 저거 뭐야 릴리 릴리, 그러니까 릴리 수컷 릴리 암컷을 교배를 시키면은 다 죽잖아요, 새끼가. 그러니까 릴리는 항상 다른 애들이랑 붙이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좀 비싸고 좋은 애들이랑 붙이겠죠, 아무래도. 이제 좀 이따가 나올 건데 트이칼이라고 있어요. Tri Extreme Harley라는 morph가 있어요. 이름 길, 이름이 길면은 그만큼 morph가 많이 섞인 거예요, 콤보가. 그래서 Tri Extreme Harley랑 릴리를 붙이, 붙이면은 요런 애들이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낮은 확률로. 굉장히 퀄리티 좋은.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Tri Extreme Harley 베이스에 이렇게 흰색 릴리가 묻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어, 바, 릴리가 발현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플레임입니다. 옆에 불꽃 모양 보이시죠? 이게 진짜 퀄리티 좋은 정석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게 정석으로 불꽃이 나와 있는 거예요. 어, 요게, 아, 방금 말했던 할리퀸 불꽃 프레임 무늬, 불꽃 무늬입니다. 그쵸? 자, 할리퀸까지 설명했죠. 어, 아, 플레임이랑 할리퀸 다르군요. 어, 미안합니다. 뭐 비슷해요. 요즘 저 뭐 할리퀸이 요렇게 옆구리에 불꽃 모양 보이시죠? 요걸 할리퀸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와요. 아까 전에 제가 계속 요 반 잘라서 이야기를 해줬죠. 여러분들 제가 계속 반 잘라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어? 왜 그러냐면은 반을 자르는 게, 어, 여기 보시면 아까 요 그림이 좋은데 upper lateral, lower lateral이라고 해요. 옆구리를 왜 잘라서 위쪽 아래쪽으로 잘라서 이야기하냐면 이것 때문에 그래요. 보통 할리퀸 때문에 말이 그런데 이거는 일반 할리퀸이라고 하기 좀 그래요. 보통 옆구리를 오 대 오로 잘랐을 때 오십 퍼센트 이상 불꽃이 올라오면 extreme 할리퀸이라 그래요. 보이세요? 불꽃이 훨씬 많이 올라와 있죠. 위로. 불꽃 올라온 거 보이시죠? 할리퀸보다 훨씬 많이 올라와 있잖아. 거의 등까지 다 올라와 있잖아. 레터럴 붙잖아. 지금 레터럴에 지금 dorsal에 붙잖아요. 붙을 정도로 많이 올라오죠. 오십 퍼센트 이상, 옆구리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불꽃이 올라오면 extreme 할리퀸이라 그러는 거예요. Extreme 할리퀸도 종류가 많아요. 이거는 지금 주황색이랑 갈색 베이스, 짙은 갈색 베이스에 주황색으로 올라오잖아요. 이런 거는 이제 그냥 extreme 할리퀸. 근데 밑에는 보면은 까만색 베이스에 주황색이랑 흰색이 섞여 있죠. 이거는 그 색이 세 개잖아. 까만색, 주황색, 흰색. 그 tri가 붙고요. 그 불꽃이 지금 dorsal까지 끝까지 올라오죠. 이렇게 익스트림이고요. Extreme 할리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tri extreme 할리퀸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보면은 또 천차만별인 게 위에 애보다 모르겠어요. 위에 애도 진짜 좋고 너무 예쁘고 비싼 아이일 거예요. 근데 밑에 애가 훨씬 비쌀 거예요. 왜냐면 이 지금 핀이, 핀이라 그러는데 이 핀이 지금 다 흰색이죠. 색 대비가 너무 좋잖아. 주황색, 흰색, 까만색에다가 또 핀이 흰색이야. 얘는 보면은 몸색이랑 똑같죠. 이게 요즘은 또 이렇게 흰색이 좀 비싼 색깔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흰색으로 너무 예쁘게 발현 잘 됐고요. 할리퀸들의 끝판왕 extreme 할리. 이칼은 이칼이라 트이칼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칼. 어, 할리의 상위 버전 레터럴의 크림이 거의 dorsal까지 올라옵니다. 이런, 이런 느낌이에요. Extreme 할리퀸.
불꽃이 막 그냥 끝까지 다 올라오잖아 지금. 그죠? 꽉 차 있잖아. 음. 이것도 extreme harlequin이에요. 자세히 보면 흰색이 올라와 있죠? White whorl이 요렇게. 얘는 색감이 연해서 그래요. 색감이 진한 애들은 흰색이 잘 보여. 대비가 되니까 까만색, 흰색, 노란색이 보이는데 이런 애들은 잘 안 보여도 주황색, 갈색, 흰색 보이죠? 이런 식으로 요런 연한 색깔 애들이 저는 이쁘더라고요. 좋아요. 어, 크림 베이스 body에 크림이 이렇게 올라오면 tiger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쵸? Tiger 같기도 하죠. 아까 말했던 달마시안 까만 점 올라오죠. 이렇게 달마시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달마시안만 모아서 또 키우시더라고. 어, 요렇게. 아, 너무 얘는 좀 신기하다. 예쁘다 얘는. 저는 근데 좀 무섭더라고요 달마시안. 달마시안들 중에서 몸에 점이 백 개가 넘으면 슈퍼 달마시안으로 분류합니다. 어. 근데 달, 이거 보시면은 달마보다 크죠, 좀 점이. 이거 ink spot이라 그래요. 어, ink spot, ink blot 뭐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달마보다 더 비싸요 얘들은 또. Ink blot이라 그래서. 그러니까 할리퀸, extreme 할리퀸 있는 것처럼 달마, 슈퍼 달마, 그리고 어, ink blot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돼요. Ink spot. 아, 이런 것도 oil spot이라 그래? 약간 초록색으로 보이는 거? 아, 이건 처음 들어봐요. Oil spot 나 처음 들어봐. 클리, cluster는 ink blot들이 뭉친 거를 cluster라고 한대요. 처음, 처음 듣습니다. 공부하고 있어요. 어, 아, 이건 좀 들어봤다. Pothole. 노란 점. 노란 점을 pothole이라고 한대요. 음. 어, 그렇고요. 자, 그리고 요거, 요건 좀 쉬워요. 어, 요건 좀 쉬운데. 지금 여기 crested gecko 아까 흰색이 비싸다 그래. 핀, 아까 흰색이라서 비싸다고 했죠. 요거 등에 이렇게 핀이 있어요. 오돌도돌하게. 여기 핀이 있는데, 요게 뭐 끊기는 경우가 많아요. 끊기면은 그냥 pinstripe. 다 연결돼, 끝까지, 꼬리까지 이렇게 쭉 다 연결돼 있으면 full pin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full pin이 비싸겠죠? 어. 그리고 한 개 정도 끊기는 애들이 있어요. 진짜 아깝게. 그런 애들 뭐 구십구 핀, 두 개 끊기면 구십팔 핀 뭐 이렇게 하는데 어차피 다 pinstripe입니다. Full pin 아니면 pinstripe인 거예요. 그죠? 어. 여기에 오 대 오 라인에 이렇게 흰색으로 쭉 올라오는 애들이 있어요. 이런 애들을 보면은 그러니까 핀이 한 개 더 있는 것 같단 말이야. 옆구리에 핀이 두 개가 있는 것 같단 말이죠. Full pin인데 옆에 한 개 더 있어. 한 줄 더 쫙 있어. 그러면은 이걸 quad full pin이라 그래요. Quad pinstripe, 이렇게 핀이 두 개인 것 같죠? 음, quad stripe, 어, quad full pin 뭐 이렇게 말합니다. Quad가 붙어요. 팬텀. 어, 이 morph는 Patternless 같지만 이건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 어, 그냥 좀 쉽게 말하면은 좀 어두운 색깔이라고 보시면 돼요. 노란색이나 막 이런 밝은 주황색이나 이런 색깔이 안 올라와요. 크림색이나 이런 색이 안 올라오고, 뭔지 알겠죠? 이름이 왜 팬텀인지 알겠죠? 어, 이런 morph를 phantom morph라 그래요. Phantom morph도 종류 많아요. 막 회색 빛깔 나는 애들도 있고, 어, 좀 dark deep한 느낌으로. 막 무늬나 이런 거는 또 비슷해. 근데 되게 deep해. 이러면 이제 다, 어, 뭐 팬텀인 경우가 있죠. Reverse pinstripe. 이건 나 처음 보는데? Reverse pinstripe 뭐야? Reverse pin은 morph라기보다 살짝 효과가 비슷합니다. Reverse 특징 pinstripe 밑에 그림자 같은 효과가 있어. 아, 이건 됐고요. 넘어갈게요. 크라운. 아, 이거 유독 요 머리 요쪽 큰 애들 있어요. 요쪽 큰 애들. 요 대가리 요쪽 큰 애들 있거든요. 요 크라운이라 그래요. 존나 크죠? 크라운. 닭벼슬처럼 축 늘어지는 경우가 있고요. 어, Blushing, 뭐 이렇게 턱 밑이 빨간 애들 blushing이라고 한대요. 나도 몰랐어요. Furry? Furry는 뭐야? 아, 핀 다, 다 없는 거? 핀이 다 없는데? 한국에서 살짝 흔하지 않은 name인데요. 어, dorsal fin들이 일정한 선이 아닌 지그재그 랜덤으로 비추비추. 아, 랜덤으로 이렇게 다 있구나. 그러네? 오, 그러네? 우와, 신기하다. 아, 좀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아, 막 두 줄, 세 줄로 나네. 신기하다. Soft scale. 아, 뭐, 좀 더 누워있대요. 예. 좀 잘 모르겠네요. 이것도 뭐 넘어갈게요. Drippy는 많이 써요. Drippy. Drippy 된 애들이, lily가 drippy가 많이 되는데, drippy 된 lily가 좀 더 비싸요. 어, drippy 된 lily는 좀 비쌉니다. 어, drippy는 말 그대로 흘러내림이 보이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Dorsal에서 흘러내리기도 하고 lateral에서 흘러내리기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세, 보이세요? Dorsal에서 등, 이 흘러내리는 듯한 느낌. 밑으로 쭉 이렇게. 얘도 보면 위에서 밑으로 쭉 뭔가 원래 핀에서 딱 끊기잖아. 무늬가. 보세요. 이렇게 딱 끊기잖아. 그리고 여기서 다른 발색이 나오잖아. 근데 얘들은 흘러내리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 drippy라 그래요. Drippy가 좀 비싸요. 그리고 어 whiteout? 이건 뭐야? 뭐 그렇고요. 나, 어, 나도 모르는 거 많아. 신기하긴 하다. Super stripe. Super인 이유는 dorsal에서 찾을 수 있는데, 아, 등에 이렇게 이 dorsal이 완벽하게 일자로 하나 더 이어져 있다고? 무늬가? 아, 넘어갈게요. Jet black. 이건 또 뭐야?
할리퀸 patternless 배색감으로 나오고 정말 고급진 블랙. 아, 넘어갈게요. Solid. 릴리, solid lily가 지금도 한 백오십에서 이백? 비싼 건 삼사백도 합니다. 등에 도살에 무늬가 없어요. 릴리가 하얀데 도살에 무늬도 없어. 어, solid라 그럽니다. 음, chevron 이거 나 처음 봐. 어? 등, 등에 U자들이 생겨져 있다고? 어, 뭐, 이, 이거 도살 무늬 말하는 건가? 뭐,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Creamsicle 굉장히 많이 키웁니다. Creamsicle도. 요건 달맞기가 있는 creamsicle인데 점 빼고 보시면 돼요. Creamsicle 오렌지나 크림색 베이스에 레터럴에 크림이 올라와 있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주황색이나 크림색에 이렇게 크림이 요게 흰색 월이 올라와 있는 거 creamsicle이라고 합니다. Creamsicle은 할리퀸 pinstripe 조합으로 많이 나옵니다. 보통 creamsicle이 인기가 많습니다. 어, 요거 점 없이 보시면 돼요. 점 없는 애들 많습니다. Creamsicle. Red and cream 가장 인기 많은 디자이너 morph. Red and cream은 정말 환상적인 색감 조합으로 어, 빨간 베이스 위에 얹은 크림이 정말 작살납니다. 어, 레드벨벳 케이크 같다. 빨간, 그러니까 몸 자체 색깔은 빨간색인데 흰색이 이렇게 크림색이 올라오는 거죠. Blood 할리퀸, 어, 까무잡잡한 베이스에 어, 금같이 올라오는 거, 까, 골드색으로, 흰색이 아니라 골드로 올라오는 거, 어, Blood 할리퀸이라고 합니다. 할로윈. 할로윈이 진짜 이뻐. 나 이 색감 진짜 이쁜 것 같아. 어, 까만색 베이스에 주황색, 짙은 주황색이 올라와요. 이거 이쁘지 않아? 할리퀸? 아, 이거, 이거, 할로윈? 그러니까 이거 extreme 할리퀸 아니면 할리퀸의 일종이에요. 옆구리에 어쨌든 불꽃이 올라오는 건데 색감이 정해져 있어요. 까만색 바탕에 주황색으로 올라오는 애들. 너무 이쁘죠? 이거 이뻐. 나 좋아해. Cream on cream. 이건 몰라요, 나. 크림색 뒤죽박죽 morph. 아. 라벤더. 어, 라벤더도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모델은 라벤더 lily white래요. 릴리인데 라벤더가 띄고 있는 건데, 라벤더는 파, fire down일 때, 아, fire up, fire down도 알려드릴게요. 어, 이게 fire up, fire down이 뭐냐면, 어, fire, fire, 뭐, fire up, 어, 뭐, 보통 fire up, 아니면은 뭐, 또 뭐, power up이라고도 하고요. Fire down, fire down, 뭐, 발색, 발색이 죽어 있, 있는 상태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말하는데, 뭐냐면 얘들이, 어, 촉촉한 환경일 경우에 색이 확 올라와요. 반대로 건조한 경우에 색이 죽어요. 그러다가 또 촉촉해지면 또 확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게 어떤 그 저, 저랑 뭐, 어, 제가 아는 유명한 브리더 분께서 그런 말을 하던데, 크레가, 크레스티드 게코가 사는 지역이 그 아까 뉴, 뉴칼레도니아 섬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우기가 길고 막 스콜, 이게 이제 갑자기 막 그 소나기 오는 거, 어, 스콜, 스콜도 자주 온대요. 근데 어, 그러면은 이게 우기일 때, 아, 배설도 많이 하고 배설 유도가 되고, 배설 유도 되고요. 배설 유도가 되고 좀 스트레스를 받는데요. 그때 발색이 올라오는 거래요. 이거 정확한 정설은 아닙니다. 저는 이렇게 들었거든요. 스트레스를 받아서 올-, 발색이 올라오는 거래요, 결국은. 그러니까 뭐, 뭐 그렇다고 합니다. 어, 뭐 정, 정설은 아닙니다. 많이 키워보니까 그러시더라. 몇천 마리 키워보고 새끼 몇천 마리 받아보니까 그렇더라 그러시더라고요. 다크앤크림, 뭐 tricolor. Tricolor가 요거죠. 세 가지 색깔이 섞인 거. 어. 와, 이건 뭐야? 유전이 아닌 돌연변이. 모프라 부르기 힘든 이유는 유전이 아니다. 아, 돌연변인데 유전이 안 돼. 릴리처럼. 우와, 이거 처음 봐. 와, 까져 있는 거 봐. 엄청 까졌다. 아예 무늬가 까져버렸다. 그지? 아예 무늬가 일부분이 까졌어. 그냥 없어. 패턴이. 프레질. 우와, 이거 뭐야? 와, 여기에 빨간색이 엄청 뭉쳐있다. 근데 좀 무섭다, 이거는 진짜로. 색깔이. 색깔 좀 무섭네.